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화이트 데스크를 활용하는 다양한 방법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원래는 서재의 작업용 데스크 따로, 방의 원형 화이트 테이블을 따로 사용했었는데 화이트 테이블을 사용하는 빈도가 많아지다 보니 아무래도 유튜브 촬영할 때나 여러 가지 작업 시에 사이즈도 좀 더 컸으면 좋겠고 원형의 다리 하나로 지탱하는 디자인이다 보니 흔들림이 있어 새로운 화이트 테이블을 알아보던 중 애비뉴 이공구에서 제로데스크 에보 테이블을 보내주셔서 요즘은 따로 서재에서 작업하지 않고 이 데스크에서 모든 작업을 하고 있답니다. 저는 작업할 때나 쉴 때 옆에 영상이나 음성을 틀어놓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그냥 거치대도 사용해보고 거치대형 케이스도 사용해보았는데 거치대형 케이스는 내 마음에 맞게 각도 조절이 쉽지가 않고 탁상형 거치대는 자리 차지가 되어 저는 이렇게 공중에 거치할 수 있는 굿밸류의 아이패드 마그네틱 거치대 암태블릿 엠티에스 원 모델을 선택했어요. 자유롭게 높이 조절뿐만 아니라 좌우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다 보니 맥북에서 화면 미러링 모드를 켜서 아이패드를 선택한다면 이렇게 보조 디스플레이로 사용이 가능해요. 영상을 보기도 하고 굿노트로 일정이나 할 일을 틀어놓기도 하고 아이패드로 사이드카를 사용할 시엔 애플 펜슬을 사용할 수 있어 이렇게 일러스트레이터 같은 프로그램도 아이패드로 실행해서 섬세한 작업도 가능하답니다. 그림을 그리거나 마우스를 이용해서는 어렵던 작업도 사이드카를 이용해 활용할 수 있답니다. 저는 케이스를 사용하진 않지만 케이스를 씌운 상태에서도 잘 붙더라고요. 원하는 방향과 높이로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공중에 띄운 상태에서 사용하다가 일정 관리 등 애플 펜슬을 사용해야 할 때는 바닥에 닿게 해둔 후 필기나 드로잉도 가능하답니다. 아무래도 공중에 놓고 사용하다 보니 아래의 공간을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해 좀 더 넓게 테이블을 사용할 수 있어요. 집게형이 아닌 자석형이다 보니 아이패드에 자국이 날 걱정도 없고 거치대도 쉽게 옮길 수 있어 책상에, 침대에 자유롭게 이동도 가능하답니다. 굿밸류 사이트에 가보시면 다양한 종류의 거치대가 많으니 아래 더보기 칸 참고해서 구경해보세요. 화이트데스크는 이렇게 미니 스튜디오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줌 없이 사진을 찍으면 이렇게 배경까지 다 보여서 깔끔한 사진을 기대하기 어려운데요. 이때 핸드폰을 좀 더 내 쪽으로 당기고 줌을 당겨준다면 화이트 테이블을 배경으로 이용해 깔끔한 사진을 찍을 수 있답니다. 확실히 원형 테이블보다는 사각 테이블이 배경 깔끔하게 찍고 싶을 때 더 유용하고 유광보다는 무광 재질이 어떤 조명을 쓰던 반사가 덜 돼 저는 사각형의 적당히 광이 덜한 테이블을 추천드립니다. 촬영 대상을 최대한 데스크의 앞쪽으로 당겨오면 더 테이블을 배경으로 활용하는 게 가능하겠죠? 저는 유튜브 촬영할 때도 이 테이블을 활용하는데 오버헤드 샷 삼각대를 이용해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한쪽에는 맥북으로 만들어 놓은 샘플을 보며 촬영하고 있답니다. 카메라 어떤 거 사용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는데 메인 카메라로는 소니 제트브이 원 사용하고 있고 서브 카메라로는 아이폰 십삼 이용해서 촬영하고 있답니다. 화이트 테이블은 따로 테이블보를 깔지 않아도 깔끔하고 분위기 있는 홈카페 연출이 가능한데요. 애비뉴 이공구의 제로데스크는 옆면이 부드러운 곡선 모양 디자인으로 데스크뿐만 아니라 홈카페나 다이닝 테이블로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저도 제 방에서 룸카페 놀이를 하며 여유롭게 티타임 가지는 것을 좋아하는데 테이블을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려면 청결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제로데스크는 내식성, 내마모성, 내오염성, 내화학성이 우수한 엘피엠 마감으로 얼룩이 걱정되는 화이트 테이블임에도 오염에 강해 항상 청결하게 유지할 수 있답니다. 뿐만 아니라 친환경적인 이제로 등급 피비 상판이라 포름알데히드로부터 안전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제로데스크는 상판뿐만 아니라 다리도 원형으로 조합이 되어 있어 디자인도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굉장히 견고하고 흔들림이 전혀 없어요. 이런 이유는 조립 과정부터 느낄 수 있답니다. 사실 태어나서 이런 가구 조립은 처음 해보는데 여자 혼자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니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데스크와 함께 책이나 물건들을 올려둘 수 있는 선반장도 골라보았어요. 박스를 열어보면 이렇게 포장부터 견고하고 안전하게 와서 배송 중에 오염이나 파손 걱정 없이 저도 정말 깨끗하게 잘 받아봤어요. 부품이 이렇게 많은데 과연 제가 할 수 있을까요? 테이프도 깔끔하게 떼져서 포장을 다 제거하고 조립 준비를 해봅니다. 지름 사십이 점 이 밀리미터의 원형 다리가 테이블을 튼튼하게 고정해준답니다. 아랫면은 사각 파이프를 직선형으로 적용시키고 다면 접촉 결합 방식으로 상판과 프레임을 단단히 고정시켜 흔들림이 없는 정말 튼튼한 책상이 완성된답니다. 직접 조립을 해보니 흔들림이 없는 이유를 더 알겠더라고요. 저처럼 조립 자체를 처음 해보는 분들도 설명서 읽어보면 금방 따라할 수 있어 자취하시는 분들도 혼자서 금방 쉽게 조립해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조립하면서 좋았던 점은 부품들을 조립할 수 있는 도구들이 다 들어있고 조립 방법이 굉장히 쉬워서 저처럼 처음 해보신 분들도 쉽게 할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애비뉴 이공구의 가구의 본질에 집중하다라는 슬로건에 맞게 견고하고 아름답고 친환경적인 다양한 가구들을 판매하고 있으니 더보기란 참고해서 홈페이지 구경해보세요. 저는 천이백 곱하기 팔백 모델을 선택했는데 일 인용 데스크나 이 인 테이블로 활용하기에 알맞은 사이즈로 느껴졌어요. 리뷰로도 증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꼭 리뷰들도 확인해보세요. 제가 다음으로 선택한 모델은 프리미오 천오백 북선반입니다. 역시나 굉장히 튼튼하게 배송이 왔고 선반끼리 흠집이 나지 않게 낱개로 포장된 섬세함이 보여요. 사실 책상도 기대했지만 프리미오 선반장이 정말 기대가 되었어요. 서재에 따로 큰 책꽂이가 있긴 한데 자주 읽는 책이나 좋아하는 책들을 최대한 자주 보이는 곳에 두고 싶었거든요. 책은 자주 보일수록 더 읽게 되기 때문에 책상 위나 침대 맡에 두는데 책이 좀 상하는 느낌이 들어 책꽂이를 하나 장만해야겠다고 생각하던 차에 이렇게 디자인도 예쁘고 다른 물품들도 보관이 가능하며 여러 권을 쌓아둘 수도 있고 항상 눈에 띄는 선반장이라 정말 기대가 컸어요. 제로 테이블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조립이 간단했는데요. 역시나 조립할 때 더욱더 애비뉴 이공구의 섬세한 포인트들이 느껴졌어요. 사실 조립하다 실패할 것 같아 동생 퇴근하면 해달라고 하려고 했는데 몇 시간 만에 금방 테이블과 선반장 조립을 마쳤답니다. 함께 오는 도구들을 이용하면 크게 힘을 들이지 않아도 튼튼하게 조립이 가능하답니다. 그리고 일단 가장 중요한 것, 조립한 후에 디자인이 정말 심플하고 예뻐서 정말 정말 너무나 뿌듯했어요. 앞으로 이 선반장을 어떻게 채워갈지 정말 기대돼요. 오늘은 애비뉴 이공구 제로 테이블과 함께 화이트데스크 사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렸는데요. 잘 고른 화이트 테이블은 정말 활용도가 높아 추천드린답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